또 방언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우리는 방언의 소리를 듣고요, 그 방언이 아, 참 좋은 방언이다, 혹은 아우, 저 방언은 좀 이상한 것 같아, 막 이렇게 판단하는 또 실수를 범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방언은 좋고 나쁜 게 없어요. 방언 소리가 아름다워서 저 방언은 좋고, 방언 소리가 좀, 좀 단순하고 유치한 것 같으니까 저 방언 좀, 저 성령 주신 방언 맞아? 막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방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없습니다. 방언은 다, 예, 뭐 소리가 아름답든 아니면 굉장히 어, 단순한 소리를 내든, 그 소리가 굉장히 품위 있고 막 고상해 보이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어요. 소리와 상관없이 방언은 그냥 성령님이 주셔서 내게 하게 하는 그 소리를 내는 거예요. 그 소리를 내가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. 방언이 터질 때는 입에서 그냥 나와요. 여러분, 처음부터 어린애가 유창한 문장으로 말할 수 없잖아요. 예, 이제 돌진한 아이가 엄마 아빠를 부르고 어, 말이 트였는데 어떻게 그 어려운 어른들이 하는 말을 똑같이 할 수가 있겠어요? 굉장히 단순한 단어를 써요. 예, 그리고 그 말은 잘 못 알아들어요. 엄마만 알아듣는 말. 그죠? 아이들이 하는 말은 굉장히 어, 이렇게 좀, 좀 이렇게 법, 뭐라, 발음도 그렇고 그 말의 문장도 그렇고 맞지가 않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러분 영의 언어를 처음 쓰는데 어떻게 그렇게 유창하게 아름답고 고상하게 할 수가 있겠어요? 물론 사람마다 다르긴 해요. 왜냐하면 그건 성령님이 소리를, 방언을 열어주시면 그 방언이 터져서 나오기 때문에 내가 그 소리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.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굉장히 막 아름다운 그런 발음으로 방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 경우는 그냥 뭐 이렇게 랄랄랄라 혹은 따따따따 이런 발음으로 방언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여러분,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이 방언은 굉장히 좋은 방언이고 따따따 방언은 굉장히 뭐 이렇게 가벼운 어, 하찮은 방언이다, 그렇지 않습니다. 방언의 좋고 나쁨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고요. 방언은 소리가 좋으냐 나쁘냐, 발음이 아름답냐 아름답지 않냐에 따라서 그 방언이 좋은 방언, 나쁜 방언, 그 방언이 더 깊은 방언, 얕은 방언, 이걸 정하는 게 아니고요. 방언은 다 한 가지 통역을 통해서만 분별을 할 수 있어요. 그 방언이 통역이 되면 그건 어, 주님이 주신 방언이죠. 성령님이 주신 방언이에요. 내가 아무리 어, 이거 하나님 주신 거 맞아? 어, 내가 들을 때 소리가 너무 아름답지가 않아. 이게 이게 뭐야? 막 이런 이런 분들 있잖아요. 왜 나는 랄랄라만 하지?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, 방언은 또 소리가 바뀌, 바뀌어 가요. 방언을 하다 보면 또 더 풍성해지기도 하고 소리가 바뀌기도 하고 추가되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그렇게 됩니다.
그래서 그런 걸로 여러분이 방언을 판단하시지 말고, 자기 방언도 판단하지 말고 다른 사람 방언도 판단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방언은 여러분 이렇게 통역이 될 때 그냥 이런 거죠. 내가 방언을 해요. 리카라스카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라라라라 해요. 그러면 무슨 똑같은 말을 계속 하는 것 같잖아요. 그런데 통역을 하면 어때요? 그 안에 전혀 그 발음과 상관없는 통역이 나와요. 기도의 내용이. 그냥 랄랄랄라를 한 시간 동안 하는데도 그 방언 안에는 정말 깊은 어떤 그 기도, 그 마음을 쏟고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. 정말 하나님 뜻에 합한 기도의 내용이. 그러니까 우리가 들려오는 방언의 발음 소리로 방언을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 또 쑥스러워해서도 안 돼요. 창피하지 마셔야 돼요. 그냥 방언이 열렸으면 방언을 많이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계속 방언을 많이 쓰는 거. 그러면 여러분이 방언이 또 계속 바뀌기도 하고 방언을 통해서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면서 여러분이 새로운 영적 체험들을 계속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방언은 영적으로 영감으로 듣, 소리를 듣고 영감이 오고 그, 그 영감을 통해서 방언이 통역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방언 소리를 통해 무슨 기도인지 내가 아는 언어로 한국말로 이렇게 들려지는 거, 이게 통역입니다. 그걸 통해서 방언을 통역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방언은 그냥 들려지는 소리로는 절대로 우리가 그걸 뭐 더 좋은 방언, 나쁜 방언, 뭐 귀한 방언, 천한 방언 이런 거 우리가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아멘.